뭐 누구나 좋아하시고 유지비 저렴하시고 뭐 운행하시는데 전혀 문제없는 차 가지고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또 1942 중고차 영상을 클릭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뭐 보시면 딱 좋아도 인기 있는 모델이죠. K5. 거긴다가 또 LPG 모델입니다. 뭐 누구나 좋아하시고 유지비 저렴하시고 뭐 운행하시는데 전혀 문제없는 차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은 LPG 차량이고요. 간략해서 2010년식이고요. 최초 등록은 2010년식인데 연식은 2011년식이세요. 또 그리고 키로수가 LPG에 비해서 굉장히 적게 뛰셨어요. 11만. 이따가 또 상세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 겉모습부터 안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예, K5 보시면 여기 대로드 굉장히 이쁜 디자인, 뭐 라이트도 세월의 감이 없다고는 하진 않겠지만 백화현상이 조금은 있어요. 저 세월이 10년 정도 돼서 그런지 뭐 있고요. 타이어 상태는 운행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을 정도로 남아 계시고요. 도어도 깔끔하시고요. 뒷도어도 깔끔하시고요. 타이어 상태도 괜찮다는 거 그냥 주의고 있는데, 이것도 광택 내 가지고요. 비칠 때 보시면 약간 이게 빛결이 나오는 거는 광택을 내서 그런 겁니다. 예, 그러니까 보시면 조수석 쪽이시고요. 라이트라든가 이런 거 잘 보이시고요. 그리고 타이어 상태 운행하시는데 뭐 문제 없으시다는 거. 자세히 보시면요, 타이어 상태 요거 이런 것도 다 남아 있으신 거 굉장히 상태 좋아요. 백밀러 보시면 깔끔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관리 상태도 잘 돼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여기 보시면 휠 상태도 깔끔한 스크래치 없어요. 라이트도 여기 후미등도 이쁘세요. 네, K5 뒷모습이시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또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부 저는 잘 안 보이는데 촬영 기준 카메라를 좀 내려주세요. 여기 보시면 뭐 엠블럼 이렇게 보이시고요. 네, 트렁크 있는데 열선 시트 깔끔합니다. 예, 뭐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LPG 이렇게 커버까지 다 돼 있으시고요. K5 이렇게 다 돼 있으시고, 타이어, 트렁크 상태 깔끔하신 거 보이세요? 열선 시트 있는 데까지. 트렁크 공간 이렇게 넓지는 않네요. 예, 전체적인 느낌이세요. 뭐 K5 뭐 이쁘죠? 넓고. 저기 보시면 비닐도 아직 안 뗐다는 거예요.
예, 이렇게 시동 LPG인데 치고요, 시동 잘 걸립니다. 키로수 보시면 10만 7,401km 탄 거 보이시고요. 내비게이션, 이게 블루투스하고 MP3까지 다 되신다는 거. 여기 보시면 에어컨 오토 에어컨 여기 잘 에어컨 좀 틀어있는 상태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조용숙하네요. 에어컨 바람도 시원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열선 시트, 여기 보이시면 열선 시트하고 드라이브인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트렁크 공간, 후진 요것도 잘 보이신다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컵홀더도 다 돼 있으시고요. 여기 보시면 기어, 핸들 리모컨까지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제 도어죠. 도어에 보시면 요거는 K5는 여기 주유구하고 여기 트렁크 공간 여기 다 있습니다. 우드는 보시면 우드 되게 좀 이쁘다고 해야 되나요? 여기 보시면 LPG 버튼, 그다음에 계기판 밝기 조정하시는 거, 여기 보시면 시트 조작 버튼 보이시고요. 가죽 상태는 깔끔합니다. 예, 보시면 운전석 뒷 공간이시고요. 도어 상태도 이렇게 보시면 깔끔하죠. 이렇게 사거리 흔적이나 가죽 상태도 그렇게 나쁘진 않으시고요. 그리고 보시고 이거 바닥 상태도 깔끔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가죽 상태. 조수석에서 보시면 요거고요. 도어 상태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컵홀더라든가 이런 것도 깔끔하시고요. 바닥도 깔끔합니다. 가죽 상태도 나쁘지 않네요. 좋아요. 그 다음에 컨트롤 박스라 해야 되나요? 이것도 깔끔하시고요. 조작 버튼 있는 거 보시고 이거 컨트롤 박스 안까지 깔끔합니다. 조수석 뒤쪽이시고요. 또 사람들 많이 타고 왔다 갔다 하시죠. 근데 깨끗합니다. 가죽 상태나 바닥 상태도 그렇고요. 여기 뭐 발로 차거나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잘 돼 있으시고요. 여기 보시면 armrest라 그러죠. 요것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가죽 상태도 좋으시고요. 여기 보시면 이 트렁크, 블랙박스도 보이시는 거 확인 가능하세요. 예, 여기 보시면 전체적인 커버, 이거 뭐라 그래야 되나요? 천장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시고요. 전체적으로 느낌도 깔끔합니다.